안녕하세요. All About Anything 세상의 모든 것 채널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칠일 현재 지난 칠 주간 삼천삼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분들이 실업수당을 신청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실제 실업자 수는 삼천삼백오십만 명을 훨씬 상회하고 있을 겁니다. 실제 실업수당을 신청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약 십 퍼센트 정도 존재하고 계시니까 실제 실업인구는 현재 말하는 인구보다 훨씬 많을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오월 칠일 현재 감염자는 뉴욕주의 감염자입니다. 십칠만 사천칠백구 명에 이르고 있고 병원에 입원하신 분들은 사만 삼천칠백사십사 명이 존재하고 계시며 사망자는 만 사천백육십이 명이 공식화되어 있고 오천삼백칠십팔 명은 현재 잠재적 사망자에 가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잠재적 사망자는 실제 코로나로 인한 건지 확실치 않으신 분들입니다. 전체적 사망자 수나 감염자 수 및 병원 입원자 수는 감소하고 있는 추세이긴 하지만 아직도 전체적으로 보면 검사의 결과가 조금은 미흡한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실제 검사하신 분들의 숫자가 실제 전체 인구의 비율에 비해서 상당히 낮은 편이어서 감염이 아직도 많이 언제든 다시 발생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위 차트에 보시는 것처럼 현재 뉴욕 다섯 개 borough 중에서 가장 많은 것 브롱스가 환자가 가장 많고 그 다음 스테이튼 아일랜드, 그 다음 퀸스 순으로 지금 환자 수가 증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전반적으로 사월 중순 말부터 하향 곡선을 그리기 시작해서 이제 환자 수나 사망자 수, 감염자 수는 하락폭에 다다르고 있는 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지금 현재 집안의 한 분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경우 나머지 식구들에 대한 격리 조치가 있어야 되는데 미국의 경우는 전혀 그런 격리 조치가 없는 상태입니다. 언제 어떻게 감염될지 알 수 없는 경우겠죠. 현재 미국 육가공 업체 공장들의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의해서 직원들 숫자가 모자라서 육가공 공급이 감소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햄버거 체인점인 웬디 체인점에 의하면 현재 미주의 전체 매장 오천오백 개 중에서 약 천이백 개 정도가 고기가 들어가는 패티를 못 넣는 관계로 그 제품들을 판매를 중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서 미국 육가공 고기들의 가격이 현재 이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웬디 회장에게 전화해서 염려하지 말라고 지금 큰소리 치고 있는 상태이긴 하지만 현실은 과연 고기 공급이 따라갈 수 있을지 의문인 사항입니다.
현재 코스코나 대형 슈퍼마켓에서 판매하는 고기량을 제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코스코나 일반 대형 슈퍼에서 일 인당 세 팩으로 제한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실제 햄버거 체인점에서 햄버거를 판매하지 않고 일반 다른 치킨버거나 다른 제품을 판매한다면 과연 살아남을지 의문이 든 상태입니다. 현재 삼월 중순에 시작한 락다운은 전체 오십 개 중에서 사십 개 주가 부분적으로 시작된 경우가 많고 일부 나머지 주들은 전체적으로도 오픈을 준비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결국 전체 주 중에서 십 퍼센트를 제외한 나머지 주들은 전부 일부든 전체든 락다운 상태를 해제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른쪽 도표에 보시는 것처럼 삼월의 경우는 락다운을 오픈한 경우가 거의 없었고 사월에 들어서서 사월 중반 이후 몇 개의 주들이 오픈하기 시작해서 사월 삼십일 연방정부가 락다운을 폐지한 경우 이후에는 지금 현재 오월에 들어서는 거의 대부분의 주들이 경제활동을 재개할 준비의 상태에서 일부 주는 오픈을 실시한 상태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현재 칠십삼 세로서 그 역시 이민자의 후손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독일계인 아버지 프레드 트럼프와 스코틀랜드 태생인 어머니 메리 애니 사이에서 삼남 이녀 중 차남으로 태어났습니다. 세 번의 결혼식과 네 번의 파산과 기사회생 등 평범하지 않은 길을 걸어온 것 같습니다. 유펜의 왓슨 대학을 마치고 부동산에 뛰어든 그는 부동산 제국인 트럼프 그룹을 혼자의 힘으로 일궈냈다고 늘 자랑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스스로 밝힌 재산의 규모, 규모는 약 팔십칠억 달러, 한화로 약 구조 구천억에 달하는 돈입니다. 그런데 실제 대통령이 된 이후 본인이 밝힌 공식적 재산은 실제 재산의 십분의 일도 되지 않는 것이 지금도 그 금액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들이 나돌고 있습니다. 상위에 보시는 것처럼 첫 번째 배우자는 이바나 트럼프로서 천구백칠십칠 년에 결혼해서 천구백구십일 년에 이혼한 상태입니다. 첫 번째 부인은 전직 패션 모델로서 둘 슬하에 이남 일녀를 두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말라 메이플스로 천구백구십삼 년 결혼해서 천구백구십구 년에 이혼한 사태입니다. 미국 영화 배우로서 딸인 티파니 트럼프를 두고 있는 상태입니다. 세 번째 와이프인 멜라니아 트럼프는 이천오 년에 결혼한 상태이며 슬로베니아에서 태어나 이천일 년에 미국 영주권을 받고 이천육 년에 미국으로 귀화한 상태입니다. 어찌 보면 참 재밌는 사건인 것 같기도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영부인도 결국은 이민자인데 그들이 항상 주장한 것을 보면 이민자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것처럼 늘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많은 분들이 트럼프 대통령이 어린 시절 깡통이나 이런 쓰레기 같은 것을 주워서 용돈을 마련했다고 이상하게 그 정보를 알고 계시는데 실제 트럼프 대통령의 어린 시절은 백만장자 아버지 아래에서 아주 풍족하게 자라난 케이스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퀸스의 자메이카 에스테이트라는 부자 동네에 위치한 대저택에서 살았다고 합니다. 트럼프 가족은 그 자택을 타라라고 불렀으며 침실이 아홉 개나 되고 기둥도 으리으리하며 트럼프 가족은 무려 오십 년 동안이나 이 집에서 살았다고 전해집니다. 자, 그럼 트럼프 대통령의 학생 시절은 어땠을까요? 무엇을 예상하시든 예상 이하 수준일 것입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인 열세 살 때 음악 선생에게 주먹을 날릴 정도로 비행이 심한 학생이었습니다. 트럼프는 티비 인터뷰에서 아주 자랑스럽게 당시 음악 선생이 음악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 주먹을 날렸다고 자랑질 아닌 자랑질을 했다고 합니다. 일부는 이도 과장된 자기 자랑의 일종이 아닌가 의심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에 따라 보다 못한 아버지는 트럼프를 군사학교에 집어넣습니다. 당시 군사학교는 사고치고 골치 아픈 꼴통들 사립학교로 상당한 수업료를 내는 일부 특수고로 일부는 졸업 후 미 육군 사관학교 웨스트포인트로 바로 진학하기도 했습니다. 군사학교 교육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로도 베트남전 징집을 네 차례나 미루고 발꿈치 뼈 돌출이라는 이유로 병역을 면제받기도 했습니다. 이후 펜실바니아의 유펜 왓슨 경제학과에 진학해 기업을 물려받을 후계자 공부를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Really has been a no. And I fought through it. I have been, and you know, I talk about it.
실제 트럼프는 이천십오 년 뉴햄프셔주에서 열린 town hall 미팅에서 내 인생은 절대 쉽지만은 않았다며 브루클린에서 사업을 시작했는데 아버지로부터 백만 달러의 소액을 빌렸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It's not been easy for me. It has not been easy for me. You know, I, I started off in Brooklyn. My father gave me a small loan of a million dollars. I came into Manhattan, and I had to pay it back, and I had to pay it back with interest. But I came into Manhattan, I started buying up properties, and I did great. And then I built the Grand Hyatt, and I got involved with convention.
트럼프는 이후 맨하탄으로 사무실을 옮겼는데 빌린 자금과 이자를 아버지에게 갚아야만 했다며 맨하탄에서의 부동산 사업은 정말 성공적이었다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So I did a good job. But I was always told that that would never work. Even my father, he said, you don't want to go to Manhattan. That's not our territory, 'cause he was from Brooklyn and Queens, where we did, you know, smaller things. And he said, don't go to Manhattan. That's not our territory. But he was very proud of me. But all my life, I was told no. Even For this. I mean, they said, oh, what do you want to do it for? Don't do it. Don't do it. You're against professional politicians. So far, I'm not impressed. I will tell you that.
By the way, let's just put this in perspective. You said it hasn't been easy for you, but my dad gave me a million dollar loan.
No, he did.
That, that probably is gonna seem pretty easy to a lot of people.
You're right. You're right. But a million dollars isn't very much compared to what I built. I mean, I built one of the great companies.
Right.
And but it's always been, you know, you can't do this, you can't do that, you can't do that.
사실 트럼프가 대학을 졸업한 천구백육십팔 년 그 당시 사업자금을 백만 달러를 빌렸다면 당시 소비자 물가지수의 계산법을 적용했을 경우 육천팔백만 달러, 약 한화로 칠십칠억 정도에 이르는 대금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It's always been that. And, you know, and that's what I want to do for the country.
작은 금액이 절대 아니죠. 당시 평균 가계 소득이 연간 칠천칠백 달러였고 집값이 평균 이만 오천 달러인 점을 고려한다면 백만 달러를 푼돈으로 여기는 것은 정말 말도 안 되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사실 트럼프의 성공은 그의 사업 수완에 기댄 측면이 있지만 그가 부유한 가정에서 금수저를 물고 태어난 사실은 무시할 수 없는 현실인 것 같습니다. 트럼프의 아버지 프레드 씨 트럼프는 자수성가한 부동산 재벌로 천구백구십구 년 사망할 당시 이억 오천만 달러의 재산이 있었다고 텔레그래프는 전하고 있습니다. 이 재산은 트럼프를 포함한 자녀들에게 나누어서 유산으로 증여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세금을 낸지는 지금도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이천육 년 트럼프가 카지노 호텔 경영에 실패해 투자자에게는 막대한 피해를 줬지만 자신은 수백만 달러를 챙긴 사건도 아주 유명하지요. 트럼프는 천구백구십 년에 뉴저지주 아틀랜틱 시티에서 카지노 호텔인 트럼프 타지마할을 오픈했으나 경영의 어려움만 겪다가 이천육 년에 채권단에 의해서 쫓겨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트럼프의 회사가 네 번이나 법원에 파산 보호 신청을 했을 정도로 경영이 엉망이었음에도 트럼프는 연봉, 보너스 그리고 각종 명목으로 돈을 받았다고 전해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 당시 일반 노무자, 일반 노동자들은 바로 그 자리에서 쫓겨나서 길바닥에서 삶을 영위하지 못해서 자살하는 경우도 허다하게 나온 케이스입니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트럼프 타지마할 호텔은 십억 달러, 약 일조 천육백육십억에 투자된 금액으로 보면 트럼프의 프로젝트 중 가장 최대 규모의 것이었습니다. 트럼프는 사업을 위해 채권을 발행했고 그의 경영 수완을 믿은 투자자들이 많이 투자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그러나 트럼프 타지마할은 불과 일 년 뒤에 법원에 파산 보호 신청을 하는 상황이 됩니다. 또 그 다음 해에는 천구백팔십사 년 시작한 트럼프 플라자와 트럼프 캐슬도 파산 보호 신청하는 등 경영이 개판에 이르게 됩니다. 트럼프에게서 돈을 받지 못한 지역 계약업체와 공급업체들이 동시다발로 폐업을 하게 되는 사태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가 떠나는 것을 안타까워하는 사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정말로 빨리 그가 떠나기를 기다리는 사람도 부주기였던 현실입니다. 커네티컷주 퀴니피악 대학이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응답자 열 명 중 네 명, 약 사십일 퍼센트가량은 세계 이 차 대전이 종전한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당선된 십삼 명의 대통령 중 트럼프 대통령을 가장 최악이라고 꼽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미 정치학회의 대통령 및 행정안 분과 회의 백칠십 명이 미국 역대 대통령 사십사 명을 평가한 결과에서도 백 점 만점에 평균 십이 점 삼사 점을 얻어 꼴찌인 사십사 위를 차지한 바도 있습니다. 트럼프의 최대 약점은 공감 능력의 부족인 것 같습니다. 한계가 자기 독선적이고 자기 과시적인 언행이 사업가로서의 성공은 가져왔지만 실제 정치가로서는 최저점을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과거의 사례를 무시하고 미래를 중시하지 않는 현실주의자는 계산기만 필요한 부동산 사업에서는 큰 장점이지만 따뜻한 가슴과 배려심이 필요한 정치판에서는 최악의 상태인 것 같습니다. 지난번 저희 영상을 보신 분들은 기억하시지만 인체에 아주 유해한 살균제 성분을 직접 인체에 인젝션하는 게 어떠냐는 황당한 소리를 함으로써 실제 뉴저지, 뉴욕, 메릴랜드 주에서 일부 시민들이나 국민들이 실제 그 살균제를 주사위로 투입하거나 눈에 세척을 사용함으로써 실제 피해자가 보고되고 있는 사례가 지금 발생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제발 재선에만 신경 쓰지 마시고 진정으로 국민의 건강과 안정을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Have a good one. Bye bye.